믿을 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해외 매체가 선정한 아시아 역대 최고의 선수 순위에서 1위, 2위, 그리고 3위 자리가 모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아들들 Cha Bum-kun, 손흥민, 그리고 박지성의 이름으로 채워졌을 때 이것은 더 이상 누가 최고인가에 대한 논쟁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의 선언입니다. 아시아 축구의 왕좌가 기나긴 역사 속에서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손으로 세워지고 굳건히 지켜져 왔다는 명백한 증거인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준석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가슴 벅찬 자부심의 역사를 함께 새겨보고자 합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축구 컨텐츠 매체 매드풋볼이 아시아 전체가 주목하던 한 순위를 발표하면서부터였습니다. 과연 누가 아시아 역대 최고의 선수인가? 수많은 축구 팬들 사이에서 끝없이 이어지던 이 뜨거운 논쟁에 마침내 하나의 답이 제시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내놓은 대답은 그 모든 논쟁을 잠재우기에 충분했습니다. 1위, 아시아가 닫고 분데스리가를 정복했던 불멸의 전설 Cha Bum-kun. 2위, 현재 프리미어리그를 넘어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는 살아있는 아이콘 손흥민. 3위, 두 개의 심장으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중원을 지켰던 영웅 Park Ji-sung. 1위부터 3위까지 그 누구에게도 단 한 자리 내주지 않은 완벽한 싹쓸이였습니다. 하지만 놀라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야생마 김주성이 7위에 올랐고 영원한 리베로 홍명보, 현 대표팀 감독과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수비수 철기둥 김민재가 나란히 13위와 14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톱 18 안에 무려 6명. 이것은 단순한 승리가 아닙니다. 아시아 축구의 역사 속에서 대한민국이란 이름이 얼마나 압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6개의 이름, 6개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이 3명이었을까요? 왜 손차박이라는 이름이 아시아 축구 역사의 최상단을 마치 자신들의 자리인 것처럼 차지하게 된 것일까요? 시청자 여러분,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3명의 전설은 위대함이라는 하나의 가치를 서로 다른 시대, 서로 다른 무대에서 각자만의 방식으로 증명해낸 대한민국 축구의 완벽한 삼권 분립이자 살아있는 역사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대한민국 축구의 길을 연 제왕, 모든 전설의 시작점인 갈색 폭격기 Cha Bum-kun부터 이야기해야 합니다. 1970년대와 80년대, 지금의 젊은 팬들은 상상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당시 아시아 축구는 세계 무대에서 그저 변방의 작은 존재, 축구의 불모지에 불과했습니다. 유럽리그 진출은 넘을 수 없는 거대한 벽처럼 느껴졌습니다. 바로 그 절망과도 같던 시대에 Cha Bum-kun이라는 이름이 홀연히 나타나 당시 세계에서 가장 거칠고 강하다는 독일 분데스리가를 오직 자신의 실력 하나만으로 완벽하게 정복했습니다. 독일 팬들은 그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강력한 슈팅에 차붐이라는 경외심 가득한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그의 유산은 단순히 98골이라는 기록적인 숫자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의 진정한 위대함은 굳게 닫혀있던 편견의 문을 자신의 강력한 두 다리로 부수고 아시아 선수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증명해낸 그 자체에 있습니다.
그는 아무도 가지 않았던 길을 외롭게 걸어가며 오늘날 손흥민과 같은 후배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고 단단한 희망이라는 이름의 길을 열어준 대한민국 축구의 영원한 선구자입니다. Cha Bum-kun이 대한민국 축구의 가능성이라는 문을 열었다면 그 문을 지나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생존하고 증명하는 법을 보여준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소리 없는 영웅 전사 Park Ji-sung입니다. Park Ji-sung의 축구는 화려한 개인기나 눈을 사로잡는 득점 장면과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가는 숫자로 기록되지 않는 곳에서 더욱 빛났습니다. 그에게는 두 개의 심장이라 불렸던 90분 내내 그라운드를 누비는 지치지 않는 체력이 있었고, 팀 동료를 위해 한 발 더 뛰는 숭고한 희생정신이 있었으며, 상대팀의 에이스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완벽하게 지워버리는 천재적인 전술적 지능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세계 최고의 명장 알렉스 퍼거슨 감독이 AC 밀란의 안드레아 피를로 같은 당대 최고의 플레이메이커를 막기 위해 선택했던 단 하나의 카드가 바로 Park Ji-sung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는 아시아 선수가 세계 최고의 클럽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적인 전술병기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골을 넣는 선수만이 스타가 아니라 팀을 위대하게 만드는 선수야말로 진정한 스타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축구사에 새겨넣은 인물, 바로 Park Ji-sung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선 두 전설이 열고 닦아놓은 그 길 위에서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가장 높은 곳, 바로 정점에 올라선 인물, 글로벌 아이콘 손흥민입니다. 그는 Cha Bum-kun의 폭발적인 득점력과 Park Ji-sung의 축구 지능을 모두 흡수한 듯한 완벽한 공격수의 모습으로 세계 무대에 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시아 선수에게는 영원히 불가능할 것이라 여겨졌던 마지막 편견의 벽, 세계 최고 리그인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하는 믿을 수 없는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23골 중 페널티킥 골이 단 하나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그의 득점 능력이 얼마나 순수하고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의 유산은 대한민국과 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데 있습니다. 그는 아시아 선수가 단순히 성실한 노동자가 아니라 경기의 흐름을 바꾸고 승리를 창조하는 화려한 아티스트가 될 수 있음을 한편의 드라마처럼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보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길을 연 개척자 Cha Bum근, 그 길 위에서 헌신으로 팀을 위대하게 만든 전사 박지성, 그리고 그 길의 끝에서 마침내 세계의 정점에 올라선 아이콘 손흥민. 이 완벽한 세 개의 축이 바로 대한민국 축구를 세계 앞에 자랑스럽게 떠받치고 있는 위대함의 실체인 것입니다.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순위를 더 깊이 파고들면 우리는 더욱 놀랍고 자랑스러운 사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몇몇 분들은 이렇게 지적할지도 모릅니다. 톱 18명단에 오른 선수는 일본이 7명, 한국은 6명이지 않은가? 네, 맞습니다. 단순히 머릿수만 세어보면 그렇습니다. 하지만 스포츠의 역사는, 특히 최고를 가리는 논쟁의 역사는 단순히 숫자의 많고 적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양이 아니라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압도적인 질의 차이입니다. 정상의 높이가 다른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1위, 2위, 그리고 3위, 아시아 축구 역사상 가장 높은 세 개의 자리를 그 누구에게도 한 자리 내주지 않고 완벽하게 싹쓸이했습니다. 이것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한 시대를 대표하고 축구의 패러다임을 바꿀 만한 최정상급의 천재들은 과연 어디서 더 많이 그리고 더 꾸준히 배출되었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여기에 명확하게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대한민국 축구의 천재의 밀도입니다. 일본이 넓은 선수층이라는 저변을 자랑할 수는 있겠지만 가장 밝게 빛나는 최상위권 별들이 뿜어내는 빛의 밀도는 우리가 압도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천재의 밀도는 결코 우연이나 어느 한 시대에 반짝 나타났다 사라지는 황금 세대의 결과물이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우리 축구의 역사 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1980년대와 90년대 대한민국 축구의 가능성을 세계에 알린 Cha Bum근, 홍명보, 김주성이라는 위대한 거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시대가 저물자 2000년대에 들어서 2002년 월드컵 4강 신화의 중심에서 대한민국을 이끈 Park Ji-sung이라는 불세출의 영웅이 그 바통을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2010년대를 지나 현재에 이르러서는 Son Heung-min과 김민재라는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 전 세계를 무대로 대한민국의 이름을 당당히 빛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대한민국 축구는 반짝하고 사라지는 혜성에 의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시대를 관통하며 꾸준히 전설을 탄생시키는 위대한 시스템이자 축구 강국의 DNA를 가진 나라라는 것을 이 명단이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이야기는 단순히 개개인의 영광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저력은 집단으로서 증명될 때 더욱 강력하게 빛나기 때문입니다. 이 매체는 선수 개개인의 순위와 더불어 아시아 역대 베스트 12분 명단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3-4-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한 가상의 최강팀이었죠. 그리고 그 팀의 면면을 들여다보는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가슴 벅찬 자부심을 느끼게 됩니다. 한번 보십시오. 수비 라인의 중심을 잡아주는 두 기둥, 영원한 리베로 홍명보와 철기둥 김민재, 중원 허리에서는 두 개의 심장 박지성이 굳건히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전방 공격진에는 그 이름만으로도 상대방을 압도하는 Son Heung-min과 Cha Bum-kun이 나란히 서 있습니다. 11명 중 무려 5자리, 거의 절반에 가까운 선수들이 바로 대한민국의 선수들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우리는 단순히 뛰어난 개인 한두 명을 배출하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수비부터 허리, 그리고 최전방 공격에 이르기까지 아시아 역대 최강팀의 척추를 완벽하게 구성할 수 있는 나라. 우리는 단지 별을 만드는 나라가 아니라 위대한 팀의 뼈대를 세우는 나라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모든 분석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핵심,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단순히 뛰어난 기술이나 현대적인 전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우리 가슴속에 대대로 이어져 온 위대한 유산입니다. 아무도 가지 않았던 불모의 땅에 길을 낸 개척자로부터 시작되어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헌신으로 팀을 위대하게 만든 전사를 거쳐 마침내 세계의 정점에 우뚝 서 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드높인 아이콘으로 완성된 이 거대한 역사의 흐름.
앞으로도 아시아 최고가 누구인가를 둘러싼 논쟁은 영원히 끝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이것 하나만은 확실합니다. 훗날 누군가 아시아 축구의 가장 위대한 순간들을 역사로 기록할 때 그 이야기의 첫 장과 마지막 장은 언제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시작되고 또 마무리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핏속에 흐르는 불굴의 DNA입니다. 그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확인한 이 순위는 단지 영광스러웠던 과거에 대한 확인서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동시에 우리 축구의 빛나는 미래를 비추는 기준점이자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길을 알려주는 이정표이기도 합니다. Cha Bum-kun, Park Ji-sung, Son Heung-min이라는 위대한 선배들이 걸어온 이 영광의 길을 바라보며 지금 이 순간에도 그라운드 위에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을 우리의 젊은 재능들, 이강인과 같은 선수들에게 이보다 더 큰 영감과 동기부여는 없을 것입니다. 과연 누가 이 위대한 전설들의 뒤를 이어 아시아 축구의 새로운 왕좌에 도전하게 될까요? 누가 다음으로 이 자랑스러운 계보에 자신의 이름을 당당히 새겨넣게 될까요? 그 답은 아직 알 수 없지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그리고 뜨거운 기대로 그들의 성장을 함께 지켜볼 것입니다. 이 가슴 벅찬 자부심을 안고 저 붉은 유니폼의 영광을 위해 대한민국 힘차게 전진합시다. 이것이 오늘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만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께서도 이 순위가 자랑스러우신가요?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순위에 오르지 못해 아쉬운 또 다른 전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지금 바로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함께 이야기하며 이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풋볼파이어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가장 뜨겁고 가장 날카로운 축구 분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뜨거운 심장의 해설위원 김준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